여러분 안녕! 이 인피니티 풀로 유명한 까사32에 나와 있습니다. 좀 이따 여기서 밤에 수영도 해보고 물놀이 할 예정입니다.
까사32, 럭셔리하고 이국적인 곳. 청평호를 대표하는 촬영 명소로도 각광받고 있죠. 체크인 시 발열 체크, QR코드 인증은 물론 모자, 라면도 준다고. 거기에 사계절 미온수 인피니티풀, 짜릿한 레프트 세계, 캠핑 감성 가득한 파고라 어닝 캠핑 앤 포차, 오락실이 있는 비엘로우 카페, 간단한 생필품을 해결할 수 있는 여우 슈퍼까지. 아니, 까사32에 즐길 거리가 이렇게 많다고?
Just as I knew you would. Oh, miss you.
여러분, 저는 지금 까사32의 A403호에 나와 있는데요. 이 펜트하우스 객실은 청평 호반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객실로 유명한 곳입니다. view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쪽으로 따라오세요. 벌써부터 신나요. 따라오세요. 전면 통유리창이랑 파노라마 view로 청평호반을 즐길 수 있는 객실입니다.
객실 안에는 최고급 LED 홀덤 테이블이 비치되어 있어
소규모 모임이나 파티를 즐기기에도 최적인 것 같아요.
코로나 시대에 맞춰 실내에서도 즐거운 놀이를 할 수 있습니다. 여기 보면 이렇게 취사도구도 마련되어 있어 음식을 직접 조리해 먹어도 되고,
짜잔! 여기 대형 냉장고가 구비되어 있어서 장을 이만큼 봐도 다 감당 가능한 냉장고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으로 오세요. 하이라이트 둥둥. 이렇게 들어오세요. 여기 보면 이렇게 야외 테이블도 있어서 바베큐 파티하기에 좋고, 이 바베큐 파티를 여기 보이는 수영장 view를 보면서 할 수가 있어요.
그리고 여기 방에는 이쪽으로 오시면 월풀 욕조가 있어요. 풍경을 보면서 스파도 할 수 있고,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바로 침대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샤워실이랑 화장실이랑 분리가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친구들이나 연인끼리 와서도 프라이버시를 지킬 수 있는 공간입니다.
이렇게 방 하나 더까지! 이 객실은 펜트하우스 객실로 67평으로 큰 객실입니다. 그리고 풀빌라 객실인 B102호 객실, 75평 객실로 프라이빗한 공간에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풀빌라 객실입니다. 복층형 구조로 야외 풀과 개별 테라스에서 바베큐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.
그리고 여기에 하이라이트는 여기 있는데요. 여기가 개인 프라이빗 스파 할 수 있는 공간이 따로 있어요.
그 외에도 실용적인 공간의 객실인 디럭스, 공간 디자인이 돋보이는 효율적인 객실인 스위트 객실이 있습니다.
자, 여러분, 이런 거 하면 안 되겠죠? 아니, 카스도 괜찮아요?
어때?
카스.
고생 많으셨습니다.
고생 많으셨습니다. 짠. 와, 맛있다. 여러분, 삼겹살. 왜요?
아니, 이런 건 정말 솔직하게 말해주는 거야. 자주 다녀야 돼.
자, 지금까지 즐길거리 가득가득한 까사32에서 숙박을 해봤는데요. 인터파크에서 투숙하신 고객님들의 실 투숙 후기를 한번 살펴볼게요. 내 돈 내고 객실에 묵었습니다. 말이 안 나올 정도로 장난 없네요.
왜 까사까사 하는지 알았어요. 다음에 기회가 생기면 한 번 더 방문하겠습니다. 정말 따봉 goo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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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라는 후기도 있었고, 전망도 좋고 시설 모두 만족한다는 후기도 있었고, view도 수영장도 너무 좋아요. 너무 재밌었습니다. 아이들과 함께 잘 놀다 갑니다. 라는 후기도 있었어요. 이렇게 까사32는 hot place라고 소문날 정도로 메리트가 많은 숙소인 것 같네요. 자, 지금까지 호텔 원정대의 임사원이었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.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!